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안대를 쓰고 있을 줄 몰랐어요.
아, 네. 저도 지금 제가 쓰고 있을 줄 몰랐어요.
정원군이라고 했나요?
아, 네.
아, 네.
저는 황정원입니다.
아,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눈부셔. 네. 어.
혹시 정원군이 이제부터 제 직업을 맞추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혹시 직업을 할 때 뭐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그 사람들의 질문을 받고 하는 형식일까요?
네. 질문도 많이 받는데 질문을 받아서 이야기를 할 때도 있고 지시를 해야 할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요청을 드려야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인 것 같아요.
오. 그 일을 할 때 그 가장 힘든 게 무엇인가요?
제 일은 좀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뭔가 하지 않아도 그거에 대한 총괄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이라서 부담감이 좀 있습니다.
아, 아, 책임감.
네. 네네.
아, 그러면은 혹시 그 일을 할 때 신체에서 어느 것을 가장 많이 쓰나요?
제 신체에서요?
네.
저는 다리를 정말 많이 써요. 왜냐면 확인하러 갈 일도 되게 많고 또 소리를 들으러 갈 일도 되게 많기 때문에 다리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들으러?
그래서 다리가 얇았었는데 조금 두꺼워졌어요. 조금
음. 그러면은 그 일을 할 때 가장 위험한 게 뭐라고 생각하나요?
위험한 거요?
네.
일단 안전해야 돼요. 제가 하는 직업은 위생적으로도 그렇고 기구나 도구를 사용하는 것 때문에 그런 안전관리를 제가 직접 해줘야 되거든요. 네, 그게 조금 가끔 위험할 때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안전이 되게 중요해요. 네.
아, 그렇구나. 그 마음에 드는 게 무엇인가요?
이건 좀 결정적인 <laughs> 질문인 것 같긴 한데요.
네.
저는 음식을 워낙 좋아해요.
네.
그런데 음식을 정말 많이 보게 되고 정말 많이 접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다양한 음식을. 그 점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들어요.
음.
아주 만족합니다.
아, 아, 네.
너무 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생기셨네요.
와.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오.
왜요?
아, 네, 생각과 많이 달라요.
너무 생각과 다르세요? 좋은 의미로 좀 생각하겠습니다.
아, 네. 그, 솔직히 처음에 목소리만 들었을 땐 되게 성숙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얼굴로 보니까 되게 재밌으신 <laughs> 분 같네요.
네네. 아, 네. 아, 저요?
네.
재밌기도 합니다.
네.
네.
오.
저도 이제 구독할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하나만 아무거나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아, 네네. 네.
너로 정했다! 핫, 나와라! 뭐지? 힌트, 만져보고 맞히기.
만져보.
에?
맞습니다. 관련이 있네요. 네. 맞네요.
하, 이게, 아, 걱정되는데, 은근 이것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징그러운 거 있으면 어떡해요, 이거?
안 징그러운 것 같아요, 다행히.
다, 믿을게요, 저.
네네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게요.
기어다니진 않더라고요.
에?
기어다니진 않아요. 네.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겁을 주시면 어떡, 난 몰라.
네. 아니에요, 안 무서워요.
엄마, 난 몰라. 난 몰라. 아, 딱딱한데? 딱딱한데? 어? 이거 엄마 주방에서 많이 봤던 물건 같은데?
그것도.
아, 이거 국자 같은데? 음식 풀, 아, 바로 맞췄네, 이거.
맞아요. 국자, 국자. 저 아니에요.
아, 겁 주셔가지고 괜히 무서웠어요.
하나도 안 무섭죠. 제 직업과 많이 관련됐네요.
아, 네.
네.
지금 여기서 국자가 나온 걸 보니까 살짝 국자를 쓰시는 거면 요리하시는 것 같은데? 요리하는 거 맞나요?
요리사요?
네.
땡.
아니에요?
네.
요리사라고 거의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죠? 아니에요. 요리사는 아닌데 요리와 관련된 쪽은 맞아요.
아, 그럼, 아, 뭐죠?
뭘까요?
하나만 더 뽑아볼게요, 한번.
네. 뽑아주시죠.
아, 제발 좀 나 쉬운 거. 미션, 가장 많이 하는 행동 몸으로 표현하기. 아, 몸으로 하는 건 또 좀.
아, 제가 몸으로 표현하는 건가요?
그런가 봅니다.
여기까지. 제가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죠.
<laughs>
많이 하죠. 매일매일 하죠.
매일매일 하는 거? 알 것 같은데 말해도 되나요, 혹시?
네?
혹시 요리 연구가?
요리 연구가 아니에요. 네.
아,
근데 제가 요리 연구를 따로 합니다. 그리고 이 직업을 하면 요리 연구를 많이 해야 해요.
아,
근데 요리 연구가는 아니에요.
음.
알쏭달쏭 하시죠?
아, 네. 너무 알쏭달쏭해요. 지금 저의 두뇌로는 알지 못할 것 같으니까 미션 하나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직업을 연상할 수 있는 그림 그리기. 아, 이거 그림 실력 나옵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편은 아니지만 <laughs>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참. 예, 천천히 세주세요.
네. 네, 천천히 해주겠습니다.
네네네.
준비, 시작!
아이고.
10, 9, 8, 7, 6, 5, 4, 3, 2, 1, 땡! 끝났습니다.
자, 요거.
도저히 모르겠어.
이게, 그쵸.
식판. 혹시 학교에서 일하는 급식 선생님? 아닌가요?
급식 선생님이 누구예요? 급식 선생님이 뭘까요?
아, 저희 급식을 만들려고 지도하는 분?
그러면 그분을 뭐라고 부를까요? 아, 정원군이 오늘 내에 못 맞추실 것 같습니다.
까먹었어요.
그럼 그거를 모르신다면 이제 오늘 내에 못 맞추시는 걸로.
<laughs>
그런 급식 선생님을 정원군이 부르는 호칭이 있을 거예요. 그런 직업을 뭐라고 할까요?
영양사 선생님?
맞아요.
맞췄어요?
네, 그거예요.
와, 겨우 맞췄어.
네, 어우, 잘하셨어요. 저는 지금 가장 최근까지는 이제 기업에서 영양사로 활동을 했었고, 아주 최근까지는 그랬고, 이제 갓 프리랜서 영양사가 된 김샘 영양사라고 합니다.
저 그럼 혹시 그 영양사라고 하셨는데 어디에서 일하는 영양사인가요?
네. 잘 알려드릴게요. 영양사는 이제 크게 학교에서 일하시는 영양교사 선생님이 계시고, 네, 그리고 그분들을 이제 영양교사라고 하고요.
아, 네. 네.
또 산업체나 그런 기업이나 회사 같은 산업체 영양사가 있고, 또 이제 대학원을 임상적으로 가서 임상 영양사라고 해서 병원에서 근무하는 영양사들이 있어요.
네.
조금씩 그래서 이 일하는 방법도 그리고 또 식단을 짜는 것도 다릅니다.
그렇게 치면은 요리를 별로 만들진 않고 그냥 지도만 하시는 건가요?
영양사는 단순히 이렇게 식단만 짜는 게 아니라 요리를 제가 직접 하진 않지만 어떻게 요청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레시피도 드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은 필요해요.
오.
네.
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로서 매우 궁금한 질문인데 그 혹시 영양사로서 막 유튜브나 그런 거 하실 생각 있나요?
네네. 네. 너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원군이 너무 반가운 게 제가 그 너튜브 그거를 좀 배워보려고 하신다고 해서 팁을 좀 부탁드리려고요.
오. 오. 네. 아, 팁이요?
네네네네. 예.
제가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 그럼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시면 저한테 팁을 주시는 걸로. 네네.
아, 네. 직업에 대한 장점과 단점이 뭐가 크고 작은 게 있나요?
장단점이 되게 뚜렷한데요.
네.
장점은 제가 되게 많고 다양한 음식을 먹어볼 수가 있어요.
네.
이게 특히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런 회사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은 메뉴를 하루에 막 다 나가고 하거든요.
네.
고객들이 선택해서 먹을 수 있도록 많은 메뉴를 제가 짜볼 수 있고 그리고 또 그걸 맛볼 수가 있어요. 그 맛본다는 게 그 사람이 되게 그 먹는 거에 즐거움이 크잖아요.
네.
네, 저는 그거에 가장 이 영양사에 되게 즐거움을 느끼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또 관리자이기 때문에 그냥 식단만 짜는 게 아니라 뭐 위생이나 아니면 뭐 안전이나 아니면 조리 쪽이나 모든 거를 이렇게 관리 감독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사고가 난다던가 아니면 뭐 음식이 잘못 나가서 뭐 맛이 없었다던가 해도 그게 제가 직접적이게 한 게 아니어도 제가 책임을 져야 해요.
음.
그런 거에 대한 책임감 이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그 일을 하면서 그 뭔가 큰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나요?
저는 다행히 크게 뭐 사건이 있었던 거는 없었는데요. 좋은 일들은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음,
되게 영양사로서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일이 많았어요. 뭐 예를 들면 저는 뭐 프로축구단에서도 근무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 축구 선수들 경기를 잘하라고 식단을 이렇게 다 짜주고 했었는데 그거 드시고 막 우승도 하고 큰 경기에 나가가지고 좋은 성과를 이루시고 막 그러고 영양사님 덕분에 잘 경기 치렀습니다 하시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 와, 와,
그런 경우도 있고 되게 고객의 그런 피드백에 따라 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직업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혹시 그 <clears throat> 영양사 선생님 하면서 가장 그 많이 만들었던 음식이 뭐가 있나요?
저는 좀 다양한 메뉴를 만들어 봤는데 제가 직접 막 구상해가지고 나간 메뉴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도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 메추리알 주먹밥이라고 있거든요.
오,
네, 그건 이제 제가 생각해가지고 제가 생각해낸 메뉴거든요. 이 메추리알이 안에 주먹밥 안에 박혀 있으니까 찾는 재미도 있고 해서 나가서 되게 많은 반응을 얻었던 것 같아요. 좋은 반응을.
음.
그래서 그 메뉴를 좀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저 혹시 그러면은 배식을 하다가 그 반찬이나 그런 음식이 모자랄 때 어떻게 하시나요?
그런 경우는 정말 난감해요. 그래도 우리는 당황하면 안 돼요. 영양사니까. 그래서 뒤에 그 배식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양해를 먼저 구하고, 아니라 음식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잠깐만 배식을 중단할게요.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양해 말씀을 구하고 이제 배식을 조금 지연했다가 하면 크게 인성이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컴플레인을 하신다든지 그런 건 없으신 것 같아요.
오, 다행이네요. 그럼 무척 다행이네요.
그죠? 나중에 그 학교에서도 컴플레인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하셔도 되는데 그 너무 크게 하시면 영양사 선생님이 막 마음의 상처를 받아요. 네.
아, 네. 저는 절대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아유, 감사해요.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 지금 하고 계신 일이 행복하신가요?
저는 이 일이 정말 힘들지만 진짜 행복할 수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을 자주 느끼는 편입니다.
오.
왜냐하면 제가 직접 짤 수도 있고 메뉴를 계획할 수도 있고 관리 감독해서 나간 그 메뉴에 대한 좋은 반응을 얻으면 내가 뭔가 성과를 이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람도 되게 많이 느끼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감을 느낄 때가 많은 직업인 것 같아요. 물론 힘들고 짜증날 때도 많지만요.
아, 네.
네. 이제 어떻게 마무리 지을까요?
네, 마무리.
아, 네. 감사합니다.